처음 촛불은 제가 22년 여름부터 나왔는데 그때 뭔가 울분을 표출할 곳이 필요했어요.
이렇게 사실 길어질지 전혀 예측을 못했죠.
고3 때 책상에 앉아서 윤석열 볼 때는 아 진짜 이 나라 망했다 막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는데 시청 앞에서 나와가지고 국민분들 보니까 아 이 나라에도 이렇게 희망이 있구나.
너무 열받아서 일주일 동안 보내다가 나오면 토요일에는 회복이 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촛불이 없었으면은 2년 동안 어떻게 보냈을지.
지금은 뭐 거의 마라톤이라고 생각한다면 한 35km 지점을 달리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
우리 촛불 시민들이 요구한 것들이 계속해서 관철되었을 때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거죠. 계속해서 시민들이 국회를 견인해 나갔을 때 아, 우리가 이기고 있구나. 그리고 결국에는 윤석열 탄핵 정국을 만들어냈어요, 지금.
끝까지 버티니까 되는구나 이런 약간 효능감이 점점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사람이 강한 거라고.
이선호 선생님 생각이 났어요. 이선호 선생님이 매주 촛불행동 깃발을 들고 행진해 주시는 분인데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나라도 이 집회에 나와야 된다.
어떻게 하면 이 집회를 더 좋게 만들고 뭔가 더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것들을 스스로 고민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름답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
또 학생들이라고 촛불에 가면은 막 뭐 맛있는 거 주시고 손잡아 주시고 어디 학교냐 이렇게 물어보고 서로 사랑하면서 이 촛불을 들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서.
이런 얘기까지는 그렇지만 오히려 형제들보다 더 가서 친밀함을 느끼는 경우가 꼭 있는 것 같습니다.
행진하기 힘드신 고령의 할머님들이 마무리 집회 장소로 이동해 계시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는데요. 다 이어폰을 꽂고 계신 거예요. 봤더니 생중계 영상을 실시간으로 모두 보고 계시더라고요. 정말 주인이 아니라면, 이 촛불의 주인, 정치의 주인이 아니라면 이렇게까지 하실까.
100차를 보내면서 가장 큰 성과는 개개인의 시민들이었잖아요. 근데 100주 동안 우리가 하나의 뜻, 하나의 지향을 가진 동지가 됐다는 거죠.
그래서 이제 새로운 단계로 돌아왔다고 생각합니다. 최소한 143만으로 드러난 이 국민들의 의사를 구체적인 범국민 항쟁 단계로 이제 전개할 때가 됐다. 역사를 함께 만들어 오신 분들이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데 또 주역으로 함께 나서 주시기를 또 바랍니다.
탄핵 청원에 참여하셨던 분들이 거리로 나오면은 윤석열 반드시 탄핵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거리로 나와주세요.